슬기로운 격리생활. 격리생활 필수품 Top5. 코로나 격리 24시간째 심심함은 극에 달하고 약간 우울하기까지 해요. 평소에 우울 증세가 있는 분이면 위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행복하고 슬기로운 격리생활을 위한 자가격리 필수품 Top5. 가장 먼저 생활치료센터 입소자를 위한 준비물 짚고 넘어갈게요. 개인 간식, 마스크, 세면도구, 잠옷, 세수할 때 입을 옷. 세수할 때 입을 옷은 비닐 밀봉해서 가져와야 합니다. 생활치료센터는 편의점 도시락을 제공하며 개인 택배는 가능하지만 배달 음식은 불가하니 개인 간식은 필수로 챙겨갑시다. 헬린이도 생활치료센터 입소 시에 많은 간식을 챙겨왔는데 저단백, 몬스터, 하루견과를 챙겨왔어요. 나갈 때는 건배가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생활치료센터에서 제공되는 물품 리스트를 가져와 봤어요. 칫솔, 치약, 비누, 샴푸, 린스, 바디워시, 빨래비누, 샤워타올, 화장지, 슬리퍼, 종이컵, 컵라면, 물티슈, 수건, 면봉, 위생장갑, 각티슈, 카누커피. 이게 제일 반갑더라고요. 그리고 베개와 이불 패드까지 줍니다. 제공되는 물품은 소독 후 비닐에 싸서 집에 가져갈 수도 있고 폐기할 수도 있어요. 선택사항입니다. 두 번째, 컴퓨터와 태블릿 PC. 24시간을 혼자 있다 보면 핸드폰만으로는 심심함을 채우기가 힘듭니다. 넓은 화면으로 영화도 즐기고 급박한 업무도 처리할 수 있게 컴퓨터를 준비해주세요. 세 번째, 즉석조리식품과 간편식. 격리생활 동안은 하루 소비 칼로리가 고작 30kcal이기 때문에 운동량이 정말 미미합니다. 그래서 한 끼만 배달 음식을 먹어도 속이 더부룩해요. 배달 음식 대신 집에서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간편식을 준비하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약은 전화로 처방받고 약국에서 받아오기. 가까운 병원에 전화하면 약을 처방해 줍니다. 가까운 약국에 약을 맡겨주시는데 그 약을 가족이 받아와주면 됩니다. 다섯 번째, 홈트가 가능한 운동기구. 작은 고무밴드라도 좋으니 운동기구를 준비해주세요. 격리 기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 무기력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적정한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구를 준비해서 하루에 50분씩 근력 운동을 해주세요. 슬기로운 격리생활 화이팅입니다. 헬린이들 화이팅!